추억의 장소래. 어, 미친! 뭐야? 큰 고양이. 너 뭐야? 어, 안 움직여져요. 어, 됐다. 어, 어, 빔 날려. 그 레이저 나오니? 야, 너 뭐야? 어, 이거 맞추는 건가 봐요. 안 움직여져. 아, 이거에 맞추는 거네. 아, 이렇게. 이거 아닌데? 묘하게 안 맞는데? 뭐지? 요거다. 요건가? 오, 됐다. 됐다. 오! 오. 맞았어. 야, 미친. 야, 이거 맞추라는 거냐? <laughs> 아니. 야, 이거 맞추라는 거냐? 어, 이, 이건가? 이거 맞는 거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까 그게 맞는 거 같다. 어, 어. 아니요? 아니요? 잘못 눌렀어요. 잠시만요. 퍼즐 풀게 해주세요. 오케이. <laughs> 이건 거 같아요. 어, 이거 맞는 거 같아. 이거다. 시계. 어, 됐다. 오, 맞았어. 어, 난데? 이거 주인공인데? 보고 있, 보고 있는 건가? 인형극을? 으, 으, 모기. <laughs> 어, 이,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맞는데? 이게 아닌 건가?
어, 이거 아니야? 어, 맞았어. 된 거야? 고양아 다 풀었니? 너 레이저빔 나오니? 어, 부서졌어. 어, 어, 뭐야. 야옹아! 미친 야옹이. 불, 어, 어, 어. 야, 움직여. 어, 미친. 여기 지나가도 되는 거 맞냐? 실례합니다. 어, 님들 뭔가 이상한데요? 아씨, <laughs> 잠깐만. 어, 어, 어. 들켜야 되는 거야? 얘네 눈에서 빔 나오던데. 아니, 여기서 뭐 가져와야 되나? 야, 뭐 뜯을 거 있냐? 여기 다시 들어갈 수 있어요? 못 들어가. 뭐지? 뭐 해야 되는 거지? 어, 어, 야, 눈 떨려 막. 어, 미친, 어, 미친. 어! 야, 눈, 나 동공이 막 덜덜덜 떨리는데? 이거 봐. 이거 봐, 동공이 막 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 떨리는데? 어, 눈 바뀌었는데, 방금? 뭐죠? 방금 눈이 바뀌었는데요? 어, 이거 봐. 어, 눈 바뀌었어. 아, 이거 맞추는 건가? 잠깐만. 선생님, 그 눈 좀 가릴게요. 잠시만요. 짜잔. 썩, 썩, 썩. 선생님, 눈 좀 가릴게요. 짜잔. 어, 너 아니래. 실례합니다. 짜잔. 어, 너도 아니네. 너냐? 짜잔. 오, 됐다. 아, 이 빛이 순서인데 나 지금 <laughs> 빛을 안 보고 그냥 하고 있네. <laughs> 저게 순서 같은데 그냥 하고 있네. 짜잔. 감사합니다. 마지막이 쟤구나. 오케이, 좋아. 야. 오, 됐다. 어, 어, 저기요? 뭐지 이건?
뭐야, 이거? 어? 아, 이렇게 맞추는 건가? 박쥐다. 이거 내려봐. 한 번 더 내려. 오케이. 다 내려갔다. 오케이, 됐다. 어, 박쥐야? 안 돼! 공격하지 마! 쌍놈 새끼야!
숑.
아, 여기네! 아, 됐네. 체크포인트 여기네. 아, 이렇게 다시 시작할 수 있구나, 퍼즐. 개 같은 거. 개 같은 거. 다시 해보자. 이렇게 하고, 가서. <laughs> 한 번 더 눌러야 되나? 지나가면 박쥐가 괴롭혀요. 내려, 이거 내려. 여기 가서 내리고. 오, 이거 올리면 맞을라나? 어, 오케이. 어, 어. 야, 이거 내리면 맞는 거야? 이쪽에 내린 거였나? 오케이, 됐다. 오케이, 됐다. 씨발. <laughs> 넘어왔다. 헤헤, 넘어왔다. 헤, 입속이다. 어, 더러. 저거 만지면 왠지 끈적할 것 같아.